낭만가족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사월 십칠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사십삼 분 지난 시점이고 네이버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올라갈 주식이니까 우리 낭만 있게 좀 모아가도록 하고요. 갖가지 호재거리들은 계속해서 등장을 해주고 있으니 걱정을 하지 말고, 그리고 벌어들이는 돈을 바탕으로 생각해보면 현재 네이버의 적정 가치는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이다. 애초에 제가 만들어드린 자료 여러분들이 한 번씩이라도 읽어보셨으면 아 맞다, 네이버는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다들 여러분들 공감들 하실 겁니다. 자, 뭐 그런데 이런 거 자랑이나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싶은 내용이 있어요. 일단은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거, 수급이죠. 수급이 돌아와야 한다. 수급이 돌아와야 주가가 오르는 건데, 이 수급이 돌아올 트리거가 있는가? 저는 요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거래량이 말도 안 되게 급감했습니다. 오늘 삼십만 주도 거래량이 나타나지 않은 모습이고요. 자, 실제로 보시면 오늘 이십구만 사천 주, 이십구만 오천 주 대략 요 정도 나왔고요. 지금 이게 어느 정도 수치냐면 차트를 살짝 늘려서 볼게요. 현재 이 네이버의 이십구만 주 요거보다 적게 나왔었던 시점이 언제냐 하면 요때입니다. 요때. 요때 보시면은 이십사 년도 십일월 일일 이십사만 사천 주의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아, 이 거래량이 줄어들었던 이후에 요 십일월 십일, 십일월 일일 요 시점 이후로 제가 여러분들께 저는 매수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고, 주가는 강하게 치솟아 올라가기 시작했죠. 제가 이때 매수했다라고 했던 거, 그리고 그 이전부터 여러분들께 수급이 상당히 좋다라고 이야기 드렸었던 거 기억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거래량가, 거래량이 상당히 줄어들었다라는 뜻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냐면, 결론만 먼저 말씀드렸을 때 바닥에 가까워졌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제가 이전에 십일월 일일이 가장 거래량이 적었었고, 지금보다 적었었고, 그 이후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연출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때와 지금 다른 점은 전체적인 큰 수급의 틀은 동일하지만 단기적인 수급의 틀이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지금 이 시점이 이전 시점과는 좀 다른 부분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연기금 이 두 매수 주체가 다시금 강하게 최근 한 달간 순매수 요것이 좀 찍혀주는 그때를 여러분들이 트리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사실상 다 왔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더 이상 물량을 던져내지도 않는, 투매조차 하지 않는 가격이 왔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물량이 오게 되면은 주가를 일단 들어 올리고 매물 구간에 좀 맞춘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아, 본전 왔으니까 이제 팔아야겠다. 아, 딴 거 뭐 정치 테마 주고 뭐고 올라가는 거 많은데 그거 올라타야겠다 라고 하는 물량을 뺏어 내려는 유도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네이버 주가가 갑자기 올라와가지고 내 평균 단가에 왔다라고 하는 시점이 갑자기 오게 되면은 팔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큰 틀적인 부분 잡아드리고요. 아, 내 전곡을 찔렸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은 제가 개인 투자자 분들의 심리를 조금 더 알 수 있어서, 그러면은 제가 이 차트 보면서 세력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를 조금 더 면밀하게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댓글도 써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지금 네이버에 호재가 많아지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이 호재 어떤 게 있는지 이제부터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지금 뉴스 전체적인 플로우를 한번 훑어드릴 건데, 네이버가 지금 금감원에서 네이버페이의 사전검사에 착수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전부터 몇 차례 언급드렸었던 적이 있던 부분이고요. 빅테크 검사 이제 초읽기에 들어왔다. 뭐 토스라던가 카카오페이라던가 요것과 함께 이제 네이버페이 함께 금감원에서 이제 착수 들어간다라는 건데, 이게 왜 호재냐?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네이버와 토스에서 이제 펀드를 비교하고 가입할 수 있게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이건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지금 네이버페이가 신용정보원, 나이스평가정보에서 데이터를 활용한다라는 엠오유를 체결했거든요. 이거는 결국에 네이버가 어? 개인들의 어떠한 평가, 신용 정보들을 바탕으로 무엇을 할까? 결국에는 이걸 써가지고 대출을 해주겠죠. 보통 이런 거를 쓰는 거는 개인 어떤 뭐 어디 통신사나 인터넷 웹사이트 가입하거나 이럴 때 인증받거나, 그죠? 혹은 뭐 대출할 때 보통 쓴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네이버가 이렇게 하는 게 아, 대출로 들어가려는 거구나. 이게 인터넷 금융으로 발을 뻗어가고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시중금리 떨어지는데 카드론 마진은 이 퍼센트포인트 늘었다. 이걸 흔히 뭐라고 하죠, 여러분들? 우리가 예대 마진이라고 합니다. 예대 마진. 실제 시중금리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적금을 들거나 뭐 할 때는 금리가 줄어들어서 버는 돈은 적은데, 그러니까 즉 은행에서 아, 개인 투자자들 적금 드는 사람들에게 줘야 되는 돈은 적어지는데 카드론 마진 이 퍼센트 늘었다. 아, 지금 시중금리에 맞게 대출금리를 줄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예대마진이 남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우리 삶이 좀 퍽퍽해질 수는 있지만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그래서 은행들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구나.
어, 지금 제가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없는데 뭐 신한지주 한번 볼까요? 어, 주가가 다시 좀 올라가고 있고요. 비엔케이 얘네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비엔케이 금융지주. 어쨌든 전반적인 큰 추세가 상방을 향하고 있다는 건 보이실 거예요. 얘네가 이제 수급도 크게 무너지지는 않았던 걸로 제가 최근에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들어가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쪽으로 신규 방향성을 넓히려고 하는 네이버의 앞으로 매출 증대되려는 부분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좀 파악을 하고 나시면 어라라, 네이버가 진짜 여러 가지 방향으로 접근을 잘하고 있구나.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검색, 지도, 쇼핑, 금융. 제가 끝없이 이제 이 네 개의 키워드를 말씀을 드렸는데 금융에 대해서는 어떤 방향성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었거든요. 그죠? 근데 이 부분이 결국에 이 예대마진을 바탕으로 가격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매출을 크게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지 않겠는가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런 부분들이 주가를 더 이상 하방으로 떨어뜨릴 수 없게 만들고 거래량이 크게 급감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투매하려는 개인 투자자들도 나타나지 않고 있는 시점에 주가가 들어 올려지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의 본전 매도 심리가 작용하게 되면서 주가가 어, 털고 개인 투자자를 털고 올릴 만큼 가벼워지게 된다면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면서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게 된다. 저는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한국 시장에 들어오는 시점이 언제라고 생각을 하냐면, 자, 지금 이 한국 주식 하반기 되면 어, 상당히 주가가 올라가게 될 메리트가 보인다 어, 라고 제이피 모건 쪽에서 깜짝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저는 어제 현대마린솔루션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월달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이게 이제 좀 진행이 되게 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외국인 대규모 자금들이 한국 시장에 들어와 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음, 그때 가서 물론 확인을 하고 대응을 제대로 해야겠지만 저는 일단 큰 흐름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이피모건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도 결국 오월 엠에스시아이 이후에 외국인들의 자금이 들어올 것을 미리 암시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것은 결국에 이런 네이버처럼 전체적인 큰 틀의 수급이 좋은 종목들 위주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수급에 대한 부분 제가 추가로 계속 체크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누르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런 종합적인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제 기술 분석까지 들어갈 건데요. 결국에는 이 종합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네이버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저는 여기까지 간다라고 봅니다. 요 가격, 요 가격 간다라고 보고, 전 꾸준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서는 절반 물량을 매도할 겁니다. 자, 영상 십 분이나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제 중요한 얘기를 드리는데, 적정 가격 여기까지 간다라고 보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만 보셔도 네이버 적정 가격은 뭐 잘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저와 같은 관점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다섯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요 가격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를 여러분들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게 실제로 제 채널에 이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요 게시물 탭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요. 뭐 네이버든 현대마린이든 자료는 전부 받았고 일곱 달 전부터 이제 이백팔십구 분이, 이백팔십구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채널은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 전달을 해주시더라 라고 이렇게 투명하게 제 채널이 정말 투명하다라는 것을 댓글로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길게 막 이렇게 써주실 필요도 없어요. 저, 제가 그냥 기분이 좋을 뿐이지요. 여러분들 제 채널의 투명성이 올라가는 데는 사실은 크게 도움되진 않습니다. 물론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를 이렇게 아껴주시고 항상 이렇게 소통해주시고 제 채널 투명하다는 걸 알려주셔서 고맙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귀찮잖아요. 이렇게 길게 써주실 필요 없어요. 그냥 댓글 한 번씩만 받았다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제 채널의 투명성이 올라가죠. 많은 분들이 이제 무료로 받아가셨다는 걸 인증해 주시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만, 댓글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타 다른 유튜버들과 같은 취급받는 게 싫어서 이렇게 댓글 작성을 부탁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댓글 작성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가격 분석 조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 두 개의 하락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긋고요. 이제 일 차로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 시점이 왔습니다. 거래량이 내일은 좀 들어와 주는 게 급선무가 되겠고요. 이 가격은 일단 안 깨야 되는 것이 단기적인 방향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이십, 이십 한 일만 원 요 정도 가격 구간을 돌파 시도해주고 눌리는 가격 흐름이 나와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흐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 일목균형표를 더해서 살펴보시면, 자, 요 파란 구름을 뚫어주는 흐름, 뚫고 내리는 흐름. 자, 지금 제가 일목균형표를 방금 추가해서 본 건데 아까 이야기 드렸던 흐름과 거의 일치하죠. 이 파란 구름까지 도전했다가 눌리고, 아, 여기를 돌파해주는 이런 흐름이 연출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일목균형표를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지만 이 다음에는 주가가 약간 눌렸다가 다시금 상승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큰 흐름 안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을 체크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잘 끌고 가는데 가장 좋은 합리적인 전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아까 이야기를 드렸던 대로 예대마진입니다. 이 예대마진을 바탕으로 금융 쪽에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진출하는 네이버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를 통해서 매출 극대화가 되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흐름을 연출해냈으면 좋겠습니다. 수급 흐름이 긍정적으로 이어지길 기대하면서 어쨌든 얘는 그냥 모아 나가기만 해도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우리 낭만 있게 모아 나가도록 하자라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어제 령이라는 구독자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에스케이 바이오팜 자료 요청하셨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더니 몇몇 분들이 이제 요청을 하셨는데 이제 왜 내 거는 문자를 안 읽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연락을 또 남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자료가 완성되면 전달을 드릴 거기 때문에 안 읽은 채로 냅두고 있습니다. 영님을 기억하는 이유는 문자 처음에 이제 남기실 때 안녕하세요 구독자 영입니다 이렇게 연락을 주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제가 기억을 하는 거지, 다른 분들은 이제 닉네임은 저는 모르죠. 근데 이제 이제 에스케이 바이오팜 연락 남기신 분들은 아직 제가 문자는 읽지 않았지만 위쪽에 이제 상단 고정으로 해서 이렇게 빼놓고 있어요. 그래서 제 자료 만들어지면 바로 전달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어, 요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완성되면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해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문자를 일부러 안 읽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갑자기 더워졌는데 여러분들 우리 건강 챙기고 낭만 있게 하루하루를 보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저는 정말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뿐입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